네, 혹시 컵라면 드실 때 그냥 드세요? 아니면 뭘 좀 더 넣어서 드세요? 그 왜 예전에 볶음 컵라면에다가 삼각김밥이랑 치즈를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그런 거 인기 있었잖아요. 캔참치나 만두를 넣어서 먹는 방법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컵라면 역시 독특한 꿀조합 레시피를 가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레시피가 있어요. 이 컵라면을 만든 제조사의 공식 블로그를 살펴보시다 보면 이 라면이 국물 라면인데 마요네즈가 들어가는 레시피가 게재돼 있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양배추랑 소시지도 들어가요. 국물 라면에 마요네즈? 이 독특한 레시피가 탄생한 데에는 러시아의 영향이 컸습니다. 러시아 시장 점유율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본국보다 타국에서 더 잘 나가는 컵라면. 오늘은 팔도의 도시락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일단 도시락이 언제 탄생했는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도시락은 팔도에서 천구백팔십육 년에 출시됐어요. 가장 큰 특징은 사각형으로 생긴 용기인데요. 실제로 편의점이나 대형마트를 둘러보면 사각형 모양의 컵라면은 도시락이 사실상 유일합니다. 독특한 모양만큼 맛도 다른 컵라면들과는 조금 달라요. 얼큰한 맛보다는 개운하고 또 담백한 맛을 강조한 편이죠. 하지만 메이저한 컵라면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요. 탄탄한 마니아층을 갖추고 있는 건 맞기는 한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인기 순위는 팔 위에 불과하거든요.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는 먹는 사람만 먹는 그런 컵라면인 셈이죠. 반면 러시아에서의 도시락의 인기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시락의 러시아 점유율은 무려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실제로 러시아 마트의 라면 코너의 절반 이상이 도시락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누적 판매량인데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러시아에 진출한 도시락은 이천십팔 년 기준 누적 판매량이 오십억 개를 돌파했는데요. 이는 국내 누적 판매량보다 일곱 배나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러시아 도시락. 뜬금없긴 하죠. 도시락은 어쩌다가 러시아에서 유명해진 걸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 부산항에 머무르던 러시아 선원들이 도시락을 접하게 됩니다. 당시 러시아 선원들은 도시락에 큰 관심을 가졌는데요. 도시락 용기가 이렇게 네모나잖아요. 이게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휴대용 수프 용기와 비슷하게 생겨서라고 해요. 흔들리는 배 안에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도시락 특유의 담백한 맛은 러시아 선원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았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는 약간 좀 삼삼하게 느껴졌는데 러시아 사람들 입맛에는 적당히 칼칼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단점으로 지목되던 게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한 것이었죠. 이렇게 선원들 사이에서 소소하게 인기를 끌던 도시락은 보따리상을 통해서 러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빠르고 저렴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인기 요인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기사에 따르면 도시락의 마트 가격은 사십이 루블, 한화로 약 팔백 원 정도라고 합니다. 모스크바의 지하철 요금이 오십오 루블, 천 원 정도니까 하루 교통비보다 적은 금액으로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셈이죠. 이런 점 때문에 학생들 사이에서 특히나 인기가 많다고 해요. 물론 도시락의 성공에는 팔도의 노력도 깃들어 있습니다. 팔도 관계자와 인터뷰를 진행한 기사에 따르면 팔도 연구원들은 천구백구십일 년 도시락 수출 초기부터 현지 조사를 진행해 러시아 소비자의 니즈를 맞추도록 도시락을 변형시켜왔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포크인데요. 젓가락을 사용하지 않는 러시아 사람들을 위해서 러시아에서 판매되는 도시락에는 포크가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러시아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서 치킨이나 버섯, 새우 등을 활용한 제품을 열 종을 추가로 개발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러시아가 재정난으로 모라토리엄을 선언했을 당시 대부분의 기업은 러시아를 떠났거든요. 반면에 팔도는 이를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고 러시아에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이를 계기로 팔도는 러시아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얻게 되었고 사업은 더욱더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팔도를 포함한 여러 대한민국의 기업이 러시아에 그대로 남았었는데요. 현대자동차와 엘지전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의리에 러시아는 그야말로 홀딱 반해버렸어요. 실제로 문화체육관광부와 해외문화홍보원이 십육 개국 팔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러시아인은 무려 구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조사 대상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였다고 해요. 간단히 말하자면 도시락이 러시아에서 성공하게 된 이유는 물 들어올 때 노젓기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노를 젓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모터를 달고 달려나갔어요. 이 때문에 도시락은 대표적인 현지화 성공 사례로 손꼽히곤 합니다. 러시아는 유독 우리나라와 연관점이 좀 많습니다. 컵라면에서는 도시락, 그리고 제과에서는 오리온 초코파이가 독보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전자제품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이천십구 최고의 이십 대 브랜드로 선정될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최근에는 화장품과 의료 서비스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처럼 러시아와 우리나라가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게 된 계기는 구십 년대에 진행된 불곰 사업의 영향이 큽니다. 이게 꽤나 복잡한 내용이라서 제가 대충 중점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천구백구십일 년 말 러시아가 아직 소련이던 시절에 우리나라는 소련과 수교를 맺는 과정에서 십사억 칠천만 달러의 차관을 제공했는데요. 이 채무 관계는 소련이 붕괴되면서 러시아로 이전하게 됩니다. 문제는 당시에 러시아가 재정난이 너무 심해서 이 돈을 갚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러시아는 현금과 함께 헬리콥터, 탱크, 미사일과 같은 방산물자를 제안했고 우리나라가 이를 수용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불곰 사업이에요. 재밌는 점은 이때 러시아가 각종 방산물자를 우리나라의 라면과 과자로 바꿔갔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업계 관계자를 인터뷰한 기사에 따르면 장비를 싣고 온 러시아의 수송기가 도시락과 초코파이를 잔뜩 실어갔다고 해요. 한마디로 무기와 도시락을 맞바꾼 셈이죠. 이렇게 러시아에 상륙하게 된 K푸드는 식품 관련 사업이 부실한 러시아에게 한 줄기 빛과도 같았다고 해요. 만약에 불곰 사업이 없었다면 도시락을 포함한 한국 제품들은 러시아 시장 공략이 꽤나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에서는 도시락을 먹는 방법이 조금 남달라요. 러시아 스타일 도시락은 마요네즈와 소시지를 넣어 먹는데요. 먼저 도시락에 스프와 후레이크를 뿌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면발이 익으면 적당한 사이즈로 자른 소시지를 넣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채 썰은 양배추를 넣기도 한다네요. 마지막으로 도시락 위에 마요네즈를 뿌리면 러시아 스타일 도시락이 완성됩니다. 이 마요네즈가 러시아 스타일 도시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실제로 러시아에서 판매 중인 도시락에는 작은 마요네즈가 추가 증정품으로 제공되기도 합니다. 겉보기에는 마요네즈 때문에 느끼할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빵을 곁들여 먹으면 어, 나름 먹을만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전 어, 라면은 좀 맵고 짠맛으로 먹기 때문에 <laughs> 아마 시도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드셔보신 분 있으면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러시아 국민라면으로 자리 잡은 도시락. 얼마 전에는 러시아의 특허청에 이백이십오 번째 저명상표로 등재되었다는데요. 이게 한국 기업으로는 최초라고 합니다. 해외 기업이 러시아 저명상표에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매우 드물다고 하니까 도시락이 진짜 대단하긴 하죠. 도시락은 이제 러시아를 넘어서 동유럽과 중앙아시아까지 공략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보여준 팔도의 현지화 능력을 다른 나라에서도 발휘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마녀스푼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마녀스푼의 마녀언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